여러분 이 자리에 오신 거는 이미 방향을 잡고 제대로 오신 거예요. 근데 여기에 올인을 하시려면은 여러분들의 첫 번째는 뭐냐면 종잣돈을 마련해야 되고 대출금을 마련해야 되고 투자자를 찾아야, 투자처를 이미 제공을 했죠. 여러분 수강생 중에 이런 분이 있었어요. 저는 이 정보를 알려주고 싶지 않아요. 누구에게도. 나 혼자만 알고 싶어요. 알고 있으면 뭐예요? 돈이 없는데 물건은 계속 나오는데. 투자할 사람 투자하게 놔두시고 여러분은 새로운 투자처를 계속 찾아 나가는 거예요. 자, 여기도 내가 부의 인문학 팔 장에 보면은요, 수강생들이 부자가 된 이야기를 써놨어요. 자, 숨은 재테크에 말고 잠자는 동안에도 재테크 수입이 나온다. 자, 가끔 우리 제가, 어, 은행에 다닐 때 우리 직원들하고 술 한잔 먹으면서 그런 얘기, 토요일, 일요일 우리가 일을 안 하는데 그 이자를 좀 감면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에이, 그런 게 어딨어요. 제가 지금 보면은요, 이자 받는 기간은 더디 오고, 그러니까 반대죠. 채무자 입장에서는 이자 주는 기간 왜 이렇게 빨리 오냐고 하겠죠. 근데 이 시간과 초를 나눠보면 이 시간도 지금 내가 이자가 발생되고 있어요. 내 이자가. 한 달에 이천오백을 들어오는 그, 그 금액이. 엄청난 거죠. 첫 번째 수강생 한 분은 퇴직한 교장 선생님이었어요. 삼백팔십만 원이 나온대. 공무원 연금으로. 저는 이 선생님께서 삼백팔십만 원 가지고 교도소에 영치금을 넣어줘요. 천주교 신자인데. 지금 영치금을 십만 원씩만 넣어도 몇 명 못 넣어준대. 근데 열심히 기도를 했더니 다른 강의장에 들어갔는데 강의 들은 사람이 교회 다니는 여자분이 내 강의를 소개해줘서 강의 들은 거예요. 지금 오억을 가지고 하시는데 한 천만 원 정도가 나와요. 그 당시 이십사 퍼센트짜리. 여기서 삼백팔십만 원의 연금 위에 여기서 나오는 수익으로 영치금을 백 명을 이렇게. 여러분 좋은 일을 많이 하는 분이 너무 많아요. 똑같은 교장 선생님인데 남편이 교장 선생님이니까 여보, 내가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데 무슨 대부업이야. 당장 그만둬. 딸이 세 명인데 더 이상 남편하고 싸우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지금도 불편함 없는데. 똑같은 교장 선생님에도 불구하고 생각이 이렇게 달라. 지피엘 투자를 단순하게 금전 대부업이라고만 생각하지 마세요. 누구에겐가 내 돈을 위해 지키기 위해 채무자의 소득과 정보를 따지고 아파트 담보를 제공받아서 당연한 거예요. 주식 투자하는 거나 이것도 하나의 투자 방법 중에 하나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여러분들도 자신 있게. 자, 지금 이제 연금을 원래 국민연금을 육십사 세부터 타면은 백칠십만 원씩 받아요. 제가 삼십일 년을 붓고 지금도 계속 붓고 있는데. 근데 정년을 지금 이천사십칠 년, 이천이십오 년, 이천삼십 년 뒤면은 국민연금이 고갈된대요. 국민연금 수령하는 사람 많고 붓는 사람 없으니까. 그래서 지금 육십오 세로 정년 연장이 되는데 우리는 대부분 오십오 세, 오십팔 세에 정년을 한단 말이에요. 남은 기간이 지금 사십 년이 남아있는데. 지금 남은 기간에 퇴직 이후의 삶을 보장받을 수 있는 일이 없어요. 백 세 시대에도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담배를 피면서 이렇게 백세 시대에 생일 축하를 받으려면은 일단 스트레스를 안 받고 경제적인 여유가 있어야 된다. 여기 보면은요, 제가 등기부등본을 보여드리려고. 여기 이 사람은 우리 수강생이었어요. 근데 인천에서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했었는데, 인천은 열 개 팔아야 서울 물건 하나 파는 게 저한테 전화 왔어요. 아니, 제가 투자한 이천오백만 원, 그 서울에다가 부동산 하나 내는데 직계입금 필요한데 이천오백만 원 해줄 수 있어요? 어, 제가 해드릴게요. 그래서 그 사람이 투자한 거를 사 번의 근저당 설정계약서를 근저당권 이전해왔어요. 계약 양도를 해서 이 사람이 받는 이자를 지금까지도 받고 있어요. 이 여러분이 설정했던 거를 환금성이라고 그랬잖아요. 여러분이 투자금을 뺄 경우에 다른 사람한테 근저당권 이전해준 거에 가져옵니다. 이 방법. 자, 이제 내가 인터넷에 뒤져보니까 지피엘 투자 절대 하지 마세요라고 누가 써놨어. 한 일 년 정도 투자해보니까 상환기간이 육 개월이면은 수익률이 이십삼 퍼센트 했던 게 십이 퍼센트밖에 안 되고 이십 퍼센트 했던 게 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십이 퍼센트인 게 육 퍼센트밖에 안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거기다 답장을 써놨어요. 근저당권 이전하면은 수수료 없는 경우도 있고 물건을 직접 생산하면은 수수료 없이도 하고 유동화 순환 투자도 있고 이런 투자법도 있는데 이 사람은 투자를 모르고 있는 거다. 답장을 써놨어요. 여기 등기부등본에 근저당권 이전, 여기 근저당권 이전 등기 나오고 수수료 보면 이렇게 나와요. 원금이 두 배가 되는 시점은 이자를 쓰지 않고 복리식으로 했을 때 삼 년 육 개월이나 사 년 후면은 원금. 여러분이 일억 원을 투자했을 때 이자를 쓰지 않고 계속 재투자를 했다. 그랬을 때 삼 년 육 개월이면 원금이 두 배가 돼. 일억이면은 이억, 이억이면은 사억, 사억이면은 십육억. 이때는요, 이천십팔 년 이월 팔일 날 이전에는 이십사, 이십칠 점 구였거든요. 이때는 더 좋았죠. 지금은 이제 금리가 낮으니까, 어, 엊그저께도 이제 신문에 나왔는데, 대부업체가 문 닫는 곳이 많다는 거예요. 조달금리 대비 운용금리가 맞는 게 없어. 그래가지고 문 닫는 곳, 어, 지금 이런 상황, 이런 상황까지 발생했는 거예요, 지금. 지금 이제 여기 이 내용은 지금 이 내용, 일 단계 A 아파트 일억 투자해서 이천사백만 원 받고 이백만 원 받아서 이 당시 사 년 이자 수익. 자, 이 단계 이 일억 오천을 담보를 잡고 구천만 원을 모아서 A 아파트에 투자했어요. 그럼 A 아파트, B 아파트 구십 퍼센트 유동화, 이십사 퍼센트, 십이 퍼센트, 십오 퍼센트 수익 나왔어. 구십만 원 또 받았어. 자, 이걸 담보 잡고 대출받아 칠천이백만 원 또 받았어. 여기서 칠십이만 원 또 나오고, 이걸 C 아파트를 담보 잡고 근저당권에서 D 아파트 투자하고 여기 육십. 이렇게 되니까요. 수익률을 시뮬레이션 다 합쳐보니까 일억 원이 오천칠백구십육만 원, 수익률이 오십칠 점 구육까지 나왔어요. 이건 증권대출이 잘 나왔을 때 얘기예요. 지금은 좀 많이 쉽지 않은 상황이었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대입변제 투자법에를 설명을, 자, 엔피엘 법인이 지금 엔피엘로 수익을 상당히 많이 냈는데, 제가 지점장일 때 저를 찾아왔어요. 저 지점장님, 제가 그 세종저축은행 채권을 아파트를 이순위 채권을 매입을 했는데 증권대출 좀 해주세요.
제가 해보니까 낙찰 사고나 그 당시에 안전해요. 그래서 질권대출을 제가 해줬어요. 그래서 그분한테 궁금한 게 있었어요. 뭐였냐면은, 자, 여기 보면은 대출금이 일억 천인데 여기에 구십 퍼센트를 해달래요. 그래서 구천구백만 원 했어요. 이 사람은 천백만 원, 내가 질권대출 구십구만 구천구백 원 해주니까. 그리고 이 사람이 대출 약정에 돼 있던 거는 이십사, 이십칠 점 구 퍼센트짜리였어요. 일 순위는 우리은행은 최고이자가 십칠 퍼센트고 약 연체이자가 십사 점 오고 이 당시에 삼 퍼센트짜리였는데. 자, 근데 이 사람이 이 이순위 저축은행 채권을 연체가 되니까 이걸 싹 가져왔어. 근데 나, 그리고 이 사람이 일억 천에 이십사 퍼센트를 받아요. 이렇게 일억 사천, 일억 천에 이십사 퍼센트 이천육백사십만 원, 월 이백이십만 원. 연체 시에 일억 천에 이십칠 점 구에 삼천육십구만 원, 이백오십오만 칠천오백 원. 자, 근데 지피엘 대출금이 구천구백에 저는 제가 육 점 오로 해줬는데 이 사람이 일단 십사 퍼센트. 이 이자에서 이걸 빼고도 수익률이 이렇게 높았어요. 백오십사 퍼센트. 실제 투자한 거는 천백만 원밖에 없으니까. 이게 유동화 순환 투자로 내가 실제 해줬던 거예요. 그럼 여기서 수익도 백오십삼 퍼센트잖아요. 여기서. 근데 이 사람이 이 목적이 아니야. 왜냐면 우리은행 금액이 크니까 이게 연체가 되면은 일 순위를 대위변제할 목적으로 이 순위를 지키고 있었던 거예요. 유능한 사냥꾼이 짐승을 찾아다니는 게 아니라 짐승이 오는 골목을 지키고 있다가 올가미를 써서.